또
대박. 어, 씨, 무서운데요?
약간 집에 혼자 있을 때 이렇게 있어도 되게. 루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좋은 일이 있죠. 일단 박수 한번. 바로 저희한테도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오예!
헤이홈이란 회사는 아마 스마트홈 카메라로 잘 알려진 회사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텐데, 뭐 그 밖에 전동 커튼이나 스마트 전구 등 여러 가지 스마트홈과 관련된 제품들을 팔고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저희는 협찬은 받았지만 솔직하게 리뷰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스마트 리모컨 허브. 요거는 여기 써있듯이 IoT 스마트 리모트 컨트롤 허브. 쉽게 얘기해서 뭐죠?
리모컨 가져오세요.
네.
아, 그러니까 남편이 어렵게 <laughs> 뭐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진짜 기계치라 하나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거든요.
네.
티비를 보려면 이 세 개가 필요해요.
아,
근데 이거를 그냥 이거 하나로 핸드폰이랑 연동시켜가지고 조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굳이 이 세 개의 리모컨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티비 리모컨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이런 에어컨 리모컨, 그 외에 뭐 오디오 리모컨이라든지 카메라 리모컨, 뭐 아무튼 기타 등등 적외선 리모컨을 쓰는 모든 리모컨들은 다 등록시켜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음, 핸드폰은 사실 화장실 갈 때도 가지고 가잖아요.
가지고 다니세요?
아니, 저는 안 가지고 다녀요.
네.
<laughs> 그래서 아무튼 남편 같은 경우는 그냥 화장실에 있다가도 티비를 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핸드폰은 다 가지고 계실 테니까.
네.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스마트 라인 엘이디라는 제품은 어떤 거죠?
요거는 저희가 지금 여기 간접 조명 시공을 했는데 요 커튼 박스에 C형으로 되어 있는 간접 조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저희가 이 간접 조명을 쓰려면 간접 조명 리모컨으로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요거 조명 같은 경우는 휴대폰이랑 연동을 시켜서 휴대폰에서 끄고 켜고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편할 것 같긴 해요.
일단은 그럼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할 테니까 짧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리모컨 허브부터 본체.
오, 이쁘게 생겼네요.
오, 굉장히 첫 느낌이 뭔가 조약돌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죠?
오, 그렇네요.
그리고 설명서, 전원선, 끝! 이게 다예요.
자, 여기 라인 LED 어댑터, 얘는 아마 이쪽 이 전원 어댑터랑 연결하는 스마트 허브인 것 같고요. 설명서 끝! 먼저 스마트 리모컨 허브부터 설치해 보러 가시죠!
뿅!
뿅! 요 스마트 리모컨 허브를 여기다가 설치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선을 좀 뒤쪽으로 따서 한번 설치를 먼저 해볼게요. 파란색 불빛이 들어온 게 보이시죠?
네.
일단 연결이 됐다는 거고요. 자, 리모컨 허브를 설치를 하셨으면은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헤이홈을 다운받으신 다음에요. 아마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여기 기존 계정을 만드셔야 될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오른쪽 위에 제품 추가 버튼이 있고요. 여기 리빙 탭에 들어가셔서 리모컨 허브를 눌러주시는데, 리모컨 허브를 등록하기 전에 여기는 리셋 버튼을 오 초 정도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여기서 와이파이 비밀번호 눌러주시고요. 네, 이렇게 상태 표시등이 빠르게 깜빡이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제품 연결. 자, 이렇게 리모컨 허브가 다 설치가 됐고요. 이제 리모컨을 등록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추가하기가 있고요. 어, 여러 가지가 있네요. 셋톱박스, 티비, 에어컨, 티비박스, 선풍기, 디비디. 어, 되게 많네요, 이거. 먼저 티비부터 설치를 해 볼게요. 여기서 브랜드 선택. 저희는 삼성 제품이어서 삼성 검색 하면은 이렇게 티비 리모컨이 핸드폰 안에 들어가 버렸네요. 전원 버튼. 또 일단은 작동은 제대로 해요.
대박.
한번 다시 한번 꺼볼게요. 크기,
우와.
켜기, 어, 음량.
우와. 우와. 우와.
자, 그러면 이게 맞으니까 선택 뒤로 가면은 여기 지금 등록이 된 거예요. 티비. 여기서 뭐 내 맘대로 이름도 바꿀 수 있어요. 뭐 거실, 티비, 셋탑박스, 케이티 원래 있죠, 여기. 보면은 셋탑박스 전원
우와.
켜졌죠. 그 다음에 음량.
번호는 어떻게 눌러요?
자, 번호를 이동하고 싶다. 여기 왼쪽 아래 일, 이, 삼 버튼 있죠? 보면은 여기 에스비에스 한번 봐볼까요? 오 번.
오.
아, 에이아이 대 인간 잘 나오고요. 자, 요렇게 선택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자, 요렇게 해서 지금 거실 티비랑 저희 셋탑박스랑 같이 등록이 됐어요. 얘도 이름을 바꿀게요. 자, 그 다음에 그 괜찮은 기능이 하나가 있던데 디아이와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여기에 없는 제품들을 학습을 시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 사운드바에 관련된 리모컨은 여기 안에 없더라고요. 본인 찾아보니까. 한번 학습을 시켜볼게요. 여기 커스텀 타입, 리모컨 허브 학습 대기 중, 다음 단계, 허브를 향해 버튼을 눌러주세요.
됐죠? 지금 제가 전원 버튼을 누르니까 학습 성공이 나와요. 이러면은 전원 버튼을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 전원 계속. 그 다음에 음량 올리기. 그러면은 음량 플러스. 버튼들을 지금 등록을 해놨고 이 상태에서 저장 누르면 이렇게, 자, 이렇게까지 지금 등록이 됐어요. 그럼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채널 변경, 번호 십오 번. 아, 근데 요게 좀 단점 중에 단점이라고 꼽으면은 반응 속도가 조금 느린 것 같아요. 이게 기존에 이 리모컨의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바로 즉각 반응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 스마트 리모컨 허브를 통해서 한번 전달되기 때문에 좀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좀 답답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은 하나 좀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작동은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이제 에어컨 리모컨 한번 등록을 해볼게요. 전원 버튼 눌러볼게요. 와우. 그 다음에 온도 설정 십팔 도, 십구 도, 이십 도. 아, 그리고 여기에 하단 보시면은 레시피라는 탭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매크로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날씨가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해 놓으면은 이렇게 뜨죠. 이제 이러면은 제가 직접 키지 않아도 서울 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이면은 에어컨이 켜지게 되고, 그리고 웰컴 굿바이 기능 같은 경우는 뭐 내가 해당 지점으로 도착을 했을 때 또는 떠날 때 어떤 제품을 뭐 켜라 꺼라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집에 들어왔을 때 티비가 바로 켜진다든지 아니면 에어컨이 바로 켜진다든지 뭐 그렇게 연동을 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구형 가전제품인 경우에도 이 스마트 리모컨 허브를 이용하면은 집안 가전도 스마트하게 다시 바꿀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스마트 리모컨 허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 스마트 엘이디 라인을 설치하러 저희는 지금 다실에 왔는데, 설치에 앞서서 사용 방법이랑 주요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스마트 엘이디 라인이 이렇게 길쭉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 구부리지 않고 아예 선을 자르는 방법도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자를 수 있는 커팅 라인들이 중간중간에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다른 데 잘라주시면 안 되고 정확히 이쪽 부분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이 어댑터랑 스마트 허브랑 먼저 연결을 해 주신 다음에요. 여기에 구멍에 맞게 연결을 해 주시면 짜라란. 잠깐 불 한번 꺼 주시겠어요?
어, 씨, 무서운데요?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집에 혼자 있을 때 이렇게 있어도 되겠. 핸드폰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아까 스마트 허브처럼 여기 리셋 버튼을 오 초간 눌러주세요.
깜빡깜빡 거릴 거예요. 연결 준비가 됐다라는 신호고, 헤이홈 어플에서 오른쪽 위에 제품 추가 버튼을 누르시고 이번엔 조명, 라인 LED, 그 다음에 제품 추가, 연결. 자, 연결이 다 됐어요. 스마트 리모컨 허브와 같이 라인 엘이디도 지금 등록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라인 LED 어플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화이트, 컬러, 모드 이렇게 있는데, 화이트 같은 경우는 뒤에서 보시는 것처럼 흰색 불빛이 나오면서 밝기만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컬러는 이렇게 다양한 색깔을 연출해낼 수 있게 빨간색, 핑크색, 밝기도 영부터 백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모드 같은 경우는 여기 기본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야간, 독서, 무드, 휴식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사용자가 별도로 커스텀할 수 있게 커스텀 모드도 네 가지가 기본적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요. 어, 괜찮다.
음, 괜찮다 진짜.
그러니까 사만 오천 원 돈으로 이 정도 퍼포먼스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간접등을 설치한 거잖아요. 이렇게 지금 다실에다가 저희 같은 경우는 꾸몄는데, 데스크탑 뒤에다 해서 이제 작업 공간 뒤에다가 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침대 뒤에다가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간접등으로 사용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스마트 리, 리모컨 허브랑 스마트 엘이디.
리뷰를 해봤는데 어떤 것 같아요?
어, 저는 솔직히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라고 하면 스마트 엘이디 조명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진짜 너무 가성비가 좋은 것 같고 설치도 그냥 그 양면 테이프만 뜯어가지고 설치하면 되거든요. 진짜 초간단이잖아요.
맞아, 맞아. 음,
근데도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꿀 수 있는 게 조명이다 보니까 간단하게 설치하는 거에 비해서 가격도 싸고 설치도 간단해서 그냥 요거는 바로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설치해보시면 진짜 집안 분위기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스마트 리모컨 허브는 여러 리모컨을 정말 많이 가지고 계신, 그러니까 지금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사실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신축 아파트다 보니까 대부분 핸드폰으로 많이 조작이 가능해요.
음,
저희 같은 경우는 리모컨 허브가 그렇게까지 크게 와닿지는 않는데 구형 가전을 가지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 조금 아파트 연식이 오래됐다 하시는 분들은 저거를 연동해서 사용하시면은 리모컨 없어졌을 때나 아니면 그냥 소파에서 일어나기도 싫을 때 그 하나로 다 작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구형 가전이 있으면은 음, 음.
단 반응 속도가 조금 느려요.
그건 조금 답답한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응, 맞아.
아까 저도 해보니까 저도 솔직히 조금 성격이 급한 편이잖아요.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까 딱 누르자마자 바로 이게 채널이 안 들어가서 조금 답답한 면이 좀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거 하나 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둘 다 가성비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솔직히 스마트 리모컨 허브도 저것도 삼만 원도 안 되는 돈인데 그 정도 가격 대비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엘이디도 마찬가지로 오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이렇게 집안 분위기를 한 번에 확 바꿀 수 있는 그 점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응.
아무튼 가성비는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요.
어, 끝내주는 것 같아요.
저렴한 비용으로 집안을 스마트하게 바꿀 수 있는 이렇게 아이템들 오늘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루바!
헤이홈 좋아요.
헤이엄, 헤이엄 너무 좋아요. 헤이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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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